어, 이번에 수하물 비접촉 살균 장치에 적용된 기술은 저희 서울바이오시스에서 개발한 violeds 기술이 되겠습니다. 이 violeds 기술은 화학 성분 없이 오로지 빛으로만 세균을 비롯한 각종 유해균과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살균할 수 있는 그런 청정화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시험용 바이러스를 시험용 dish에 담아서 통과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승객이랑 승객 짐을 직접적으로 접촉하는 일이다 보니까 장치가 생기기 전에는 저희가 바구니를 하나하나 소독제로 살균을 했어야 됐는데 장치 생기고는 한 번에 소독이 되니까 훨씬 방역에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공항에 대한 세균에 대한 부분을 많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국민들이 안전하게 공항을 이용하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네, 코로나가 아니어도 공항은 워낙 세균 같은 게 많은 곳이기 때문에 개인 짐이랑 소지품이 소독되고 있다고 되게 안심하고 계십니다. 앞으로도 이런 살균 장치가 더욱더 많이 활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.